아, 할 일도 다 했는데 뭐 볼만한 거 없나? 어? 이게 뭐지? 웹드라마, 웹예능, 웹다큐? 새로운 방송국인가? 게다가 창업 아이템 소개, 바이럴 영상을 직접 만들 수 있는 DIY 영상 제작 교육까지? 채널맥? 아, 온라인 방송국 채널맥! 23년이나 콘텐츠 제작을 해왔다고? 굉장히 수준 있는 콘텐츠 서비스를 제공하는 온라인 방송국이구나. 유튜브, 페이스북, 네이버, 다음 등의 서비스도 되고 있고, 극장 개봉할 공포영화 12월 32일, 범죄수사물 복수의 연대기, 전문적인 창업 멘토링에 O2O샵까지 하는 창업의 신까지! 자체 콘텐츠도 독창적인 색깔이 있는 것 같아. 게다가 외부 크리에이터와 공동 제작도 가능하고 외부 크리에이터의 콘텐츠도 함께 서비스하는 것도 모자라서 온라인 쇼핑 유튜브 방송을 만들어서 수익 창출까지 지원하는 플랫폼 역할까지 하고 있다니. 나도 유튜브 영상 하나 만들었는데 채널맥이랑 함께 해볼까? 영상의 맥을 잡아주는 온라인 방송국 채널맥. 우리 함께해요.